짜자잔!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공대생입니다. 네 여러분들, 오늘은 조금 가벼운 공지 영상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에게 뭐 한 가지를 알려드리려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. 네, 제가 고등학교 때 고3 때 고교 10대 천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정형돈 삼촌과 서장훈 삼촌과 또 김성주 아나운서님 삼촌과 또 같이 방송을 잠시 한 두세 달 동안 한 적이 있었거든요. 안녕하세요. 보광고등학교 3학년 변승주라고 합니다.
오, 야, 목소리가.
무슨 리에서 왔다고?
백록리.
백록리?
네.
지금 굉장히 의식적으로 서울말 쓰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?
조금 맞습니다. 아니.
야, 내 좀 찍어. 아, 이런 거?
네.
아.
근데 이번에 또 TV 방송을 출연합니다. 그래서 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TV 방송을 두 편 정도 출연하거든요. YTN 사이언스라는 채널이랑 KBS 채널에서요. KBS는 두 편짜리, YTN 네 편짜리. 근데 아직까지 어떤 내용인지 또 누구와 함께 하는지는 제가 파워가 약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작가님들한테 혼납니다. 여러분들한테 응원의 메시지도 한번 받아보고 싶고, 공대생님 화이팅 하세요. 공대생님, 제가 너무 떨리는 거예요. 오늘 첫 방송을 찍고 왔는데 너무 떨려가지고 진짜 미칠 것 같아요. 진짜 기죽지 마세요 이런 말도 듣고 싶어서, 솔직히 위로의 말을 듣고 싶어서 킨 것도 있고, 또 제가 갑자기 어느 날에 영상을 안 올렸다 하면은 촬영을 간 날일 겁니다. 촬영을 간 날에 영상을 갑자기 못 올릴 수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! 뭐 영상 켠 김에 새로운 제 가족을 한 분 소개하겠습니다. 남경, 하나, 저, 그리고 저희 집에 가족이 한 명 더 생겼습니다. 잠만보! <laughs> 너무 귀엽죠? 이 친구가 저를 너무 닮은 것 같아가지고 또 인터넷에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잠만보를 샀습니다. 하나한테 선물해준 거거든요, 사실은. 근데 제가 쓸 겁니다. 제 영상에서 이 친구를 다음 주부터 자주 보실 겁니다. 잠만보, 잠만보. 여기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. 바이!